Round 1. Fight.
야야야야야, 뭐야. 오케이. 아, 넘어가면 안 돼. 넘어가면 안 돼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 가냐고! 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얘네 뭐해. <laughs> 씨. 아, 왜 자꾸 뒤를 못 봐요? 얘가? 아, 미치겠네. 아, AP를 눌러야 된다. 어. 아, 아니, 저, 아니야.
Fight.
아, 어? 잠깐. 아, 이거 들킨데. 너무 느렸다. 아니, 저거, 공중 콤보 저거 쓰는데, 씨. LK, LP.
Fight.
K, L P. RK, LK로 토네이도 내라고. 아, 오케이. 해볼게요. 아, 저 공중 콤보밖에 안, 저거. 아, 자존심, 리얼 뉴비. 와, 나 저거 졌어, 이거를? 저 도움 기술 저거만 쓰는데 어떻게 내가 졌지? 한 번 더 보자. 와, 씨. 와, 도망가네. 아, 미치겠네, 저거. 아, 저거 어떻게 내가 지냐.